첫날 좋은 경기력으로 쾌조의 출발을 보였던 LCK가 둘째 날 담원을 제외하고 T1 한화 젠지까지 모두 패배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일하게 승리한 담원기아 역시 경기를 앞서 나가다가 게임이 비벼지는 불안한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티원은 스카웃 사일러스에게 시종일관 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패배했습니다. 한화생명은 피에스지에게 유미를 내어주며 경기 중후반부터 유미 버프를 받은 르블랑과 탈론, 그엔에게 힘없이 밀리며 패배했고 유미를 절대 주면 안 된다는 의견에 힘이 실렸습니다. 하지만 다음 경기 젠지가 유미를 밴하지 않았고 비디디의 아지르의 활약으로 경기를 후반까지 끌고 갔지만 역부족이었고 매드가 결국 승리했습니다. 젠지는 매드에게 현 메타에서 가장 좋은 픽으로 꼽히는 유미, 르블랑, 키아나까지 다 내주면서 밴 픽에 대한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첫날 유미로 재미를 봤던 LCK가 둘째 날 유미를 상대팀에게 풀어주면서 모두 다 당했고 유미를 가져올 수 없다면 밴하는 게 맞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A조 에프피엑스와 클라우드나인의 경기에서 도인비와 퍽즈가 경기 시작 전 프리 키스를 주고받으며 재밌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도인비는 퍽즈가 채팅으로 계속 해달라고 강요를 해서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었다며 퍽즈의 요구로 만들어진 장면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첫날 LCK가 사승을 하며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면 둘째 날은 엘피엘이 사승을 하며 파괴력을 자랑했습니다. 불안했던 에프피엑스를 제외하면 모든 팀이 압도적 승리를 가져왔고 시간이 지날수록 엘피엘 팀이 현 메타에 대한 분석이 완성되면서 더욱 강해질 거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팬들은 결국 올해도 믿을 건 담원기아라며 작년에 이어서 다시 한번 담원기아에게 희망을 걸고 있는 모습이지만 아직 겨우 이 일차이며 LCK 팀들이 빠른 피드백으로 경기력을 회복하기를 기대해봅니다. 한편 에프피엑스와의 경기에서 초반 도인비 말자하를 말리게 하면서 삼 킬을 먹고 시작한 클라우드나인의 퍽즈가 경기 중반부터 후반까지 계속해서 잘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역전패의 빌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backdoor 전략까지 실패했고 경기 후 북미 팬들은 퍽즈의 페이팔을 조사해봐야 된다며 승부조작급의 어이없는 경기를 보여주었다며 분노했습니다. 글로벌 아나운서들의 응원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롤드컵에서 활약 중인 LCK 지선좌, 엘피엘 캔디스, 엘이씨의 로어베리가 대기실에서 매드와 젠지의 경기를 보며 흥분하는 모습이 트위터에 게시되었습니다. 매드가 승기를 잡기 시작하자 로어베리가 흥분하는 반면 지선좌는 슬픔에 빠지며 각 지역 아나운서들의 장외 응원전도 치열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롤드컵 이 일차 평균 시청자 수는 백이십칠만 명으로 최고 시청자 수는 한화생명과 피에스지 탈론의 경기였으며 백칠십만 명이 시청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